에이, 100개 줘야지.
100개, 그럼 나중에 나 68개 나중에 줄게.
아니, 나중에는 그게 안 통하지. 나중에란 거는 내가 지금, 나도 지금 위협 얼마나 지금
아, 아님, 그럼 너 노란 미사일 다 사, 그럼 오늘.
미소네 뭐 미사일 사?
모르겠어.
미소 아까 폭탄 상점 들어가던데?
진짜?
지금 첫 번째 미사일 팔렸다고 나왔잖아.
어, 뭐야? 나 아닌데?
너 미소 지금, 그러니까 미소가 샀다고. 내가 미소 상점 들어간 거 봤다고.
아, 진짜?
미소한테 뭐 샀냐고 물어봐.
어, 알았어.
아까 너 지금 폭탄 상점 들어갔는데 뭐 샀냐고 물어봐.
어.
동맹인 줄 알지? 오케이, 빨리.
근데 설마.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선생님, 그리고 빨간 미사일 미리 만약을 대비해 제가 샀거든요.
빨간 미사일 저가 쏘라고요? 저 일꾼분한테 쏴야 되죠.
네네네. 그러면 저 일단 기지 갈게요. 자, 기할게요.
펭귄님한테 하나 드릴게요. 네. 준비하세요. 여기 저 방에 다 초대하시면 돼요.
네.
한 분,
자, 저는 다 됐으니까.
네네.
잠깐만. 선생님 땅이 2번이죠?
1번이요.
1번? 오케이.
2번은 삼성님이요.
어, 큰일 날 뻔했네.
그리고, 아.
어?
네, 여보세요?
예, 예, 예.
뭐래?
뭐지? 파랑 미사일이랑 용암 미사일 샀대. 그리고, 뭐지? 핵도 살 거래, 이제.
아, 파라미사일, 용암미사일은 너무 페이크다, 그건 좀.
그래?
지금 파라미사일 사봤자 어디다 쓰겠어? 생각해봐.
그럼 핵 샀겠지.
야, 후추야, 그러면은, 너 지금 32개 있댔지?
어. 어.
야, 36개 있냐?
아니야. 아, 없는데?
야, 그럼 냄주 와가지고 32개는 바로 줄 수 있어?
어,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지금 받으러 간다.
잠깐만, 도박으로 와? 아니다.
도박으로 오라고?
어디로 가지? 그, 폭탄으로 바로 와.
폭탄으로? 오케이.
어.
좋아.
도박 여기. 간다.
오케이. 야, 니 미소 있지?
어.
미소 일단 니네 땅으로 모으라 그래.
우리 땅?
니네 땅 간 다음에 옴므 땅 밟아서 서넹이네 치러 간 다음에.
어. 어, 어.
확실한 거 맞지? 야, 후추야, 나 진짜, 나 도와주는 거 맞지?
아, 진짜 도우는 거야.
그러면은 너네 땅 밟고 무조건 미소네가 니네 땅에 최대한 없게 만들어.
응. 오케이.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만들어. 난 이제 그렇게 니는 계속 얘기를 미소랑 하고 있어.
어, 나 지금부터 그럼 미소 계속 거든. 야, 너 투명 물약, 아, 너 투명 물약 살 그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 지금 딱 맞춰서 갖고 왔어. 지금 시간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미소네 일꾼들 너한테 다 오라 그래.
어, 다, 어이구.
여러분, 2번으로 다 가셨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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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화동님, 화동님이요.
아니요, 가고 있어요.
아니, 2번으로 그 포탈 1번으로 포탈 타셔도 되는데?
진짜요?
네, 허락해 좀 타도 돼요.
아, 그럼 포탈 1번으로 가요.
고구마님 저 보여요?
엎드려 계세요?
네.
네, 나무 위에.
아, 방금 들어간 걸 본 거예요? 아니면 이름표가 보인 거예요?
그리고
봤는데? 나무 위에 계신 거 아니에요?
후추님.
네, 나무 위에 있는 거 맞는데 그거가 제가 엎드려 있던 거 들어가는 걸 본 거예요?
네, 보였어요.
아니면 제 이름표가 보인 거예요?
그냥 보였어요.
2번 포탈 타도 돼요?
아, 잠깐만요, 여러분.
아니, 한 명씩 말해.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고구마님이 제가 그냥 지나치는데 제 이름표가 보이신 거예요?
이분.
아니면 제가 들어가는 거를 본 거예요?
들어가는 걸 봤어요.
아, 그래, 그럼 다행이에요.
후추님, 저희 2번 포탈 타도 돼요? 2번?
1번!
그냥 포탈, 포탈 타고 가요?
서넹이 1번.
그냥 포탈 타고 가요?
포탈 못 할걸요? 상대팀 거는?
타도 된다.
아니, 허락했대잖아요.
그리고 재수없음 이거 삼성이한테 역관광 당하거든요?
네.
프로님이 잘 봐주셔야 돼요.
저 같이 개방했어요.
네, 같이 기방해주세요.
그럼 어떻게 해요?
옆에 있는 정글에서 숨어 있을까요?
네.
그럴까요, 차라리?
정글이니까 그럼 저는 정글 쪽에 있을게요.
지금
그럼 미사일 날라면 어떡해요?
어쩔 수 없죠 뭐.
아니 그게 무거워.
아, 맞다. 이거
어쩔 수 없는 게 그 어쩔 수 없다는 게 아니라
네.
프로님 같이 가요.
일방적이에요. 한쪽이에요. 그러니까 반대쪽에서 날아오면 네.
가라니까?
정글 쪽에서
들어가도 돼요?
네, 들어가도 된다니까?
10분 되기 1분 전에 바로.
잠깐만요. 저쪽에 초대해드릴게요, 싸울 분.
님이랑?
네네.
예, 여보세요?
분도 어디다 뒀어요? 안녕하세요.
저 1번으로 1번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할 시간이 아니라.
일단 들어가죠? 삼성이한테 보일지도 모르잖아.
아직 2분 남았으니까 선생님네 기지로 다 들어가 있어야 돼요.
네, 들어오세요. 지금 후추님네 일꾼분들만 저희네로 오는 건가요?
네네. 그리고 그 뭐지, 미소 칠 때 저희도 같이 칠 거야.
아, 우리가 삼성님네
저희도 3명 빼고는 갑니다, 다.
오케이.
저희 다 보낼게요.
저희 한 명 빼고 다 갈게요.
예, 저희도 지켜야 돼서. 그리고 제가
후추님네는 방어할 사람 있죠?
네네, 한 2명 남겨놓고 갔어요.
잘해놨어요. 잘했어요.
좋아요.
방어할 사람 한두 명은 필요해요, 기지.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잠깐만, 저희 저쪽 분에 한번 갔다 올게요, 금방.
네. 네.
여보세요?
네.
그 뭐지? 그 화동님 제가 초대해드렸거든요?
예,
여기 계신 분 그거 저쪽으로 좀 옮겨주세요.
안 되신 분 말씀 좀.
그 IM 치시면 돼요, 저쪽에.
저쪽으로 넘어가요, 지금?
네.
예, 예.
바로 넘어가요. 자, 저는 이야기하고 있다. 어이구.
여보세요?
삼성아, 준비됐어?
나 지금 가고 있어.
지금 뭐지? 사람들 서넹이 땅에 모인 것 같아.
지금 아예 미소네가 아예 거기 미리 가 있다고?
아니 미소네 말고. 아, 미소네 말고래. 아, 뭐래. 미소네 조금. 그리고 나머지는 뭐 기지 지키고 한대.
몇 명이나? 그건 잘 모르겠고.
한 두세 명?
그러면은 지금 미소네가 내가 봤을 때 방어 미사일을 산 것 같아. 근데 내가 빨간 미사일을 한 개 샀단 말이야. 노란 미사일을 좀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니네가 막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노란 미사일을 걔네가 샀단 말이야. 100% 샀어 걔네. 근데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막아야 돼.
아, 전쟁 시작됐어.
전쟁 시작됐어.
가능해?
일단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시선 끌고 있어.
오케이. 미소 정신없게 할게.
오케이. 막 이상한 브리핑 막 해. 막 갑자기 니네 쪽에 왔다 그러고 아예 잘못 봤어요 막 이런 식으로 막 페이크 써.
알았어. 알았어. 이쪽인가?
오니까 앞으로 오면 같이 가요.
여러분,
예, 조금 천천히 가도 상관없어요.
네, 여러분 지금 잠시 집중 좀 해주세요 말에. 자, 여러분 지금 따로 행동하시는 분 한 명도 없죠?
네.
자, 아크님 저한테 삽하고 도깽이래. 자, 그거 삽 곡괭이 주시고.
저게 왜 우리 집으로 오지?
그러니까 토네이도 오는데.
토네이도 간다고요?
토네이도요?
아, 설마 이번 주도.
토네이도다.
토네이도.
방어 미사일 들었어요?
아, 이번 주도 우리.
자, 갑시다 여러분. 자, 여러분 삼성리 국가 갑시다.
세 개 챙겼어요.
다 이어서 있죠? 가죠?
가자.
네.
그 아크님.
자, 일단은 저희가 먼저 땅굴로 침입할게요.
redstone이랑 철 좀.
그럼 어디로 가면 되나요?
자, 일단 거의 그쪽 분들은 2번 땅으로, 선생님이 1번이죠.
네.
네.
2번 땅으로 가시면 되고요.
펭귄님 방어 미사일 있죠?
네, 세 개 챙겨놨어요.
끌려간다, 끌려간다.
아, 맞다. 여러분, 저 그거요. 사과.
어떻게 저거 우리 집 다 망한다 저거. 우리 집 끌려간다 어떻게?
빨리 될 것 같은데? 아니죠.
토네이도 안 돼 우리 집?
최대한 그냥 맞아야 돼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오, 토네이도가 이런 거구나. 와.
토네이도?
우화가 아니에요 저기.
신기하다.
그 상황에서 우화가 아니라고요 지금.
여기 들어가면 어떻게? 아, 빨리 간다. 가지마, 빨리 와. 아!
아! 난다.
여러분 죽으면 안 돼요.
저 핵 들고 있는데? 저 살려야 돼요.
선생님은 최대한 뒤에 빠져 있어요.
미선님 오고 계세요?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거 어디로 가는 거예요?
네요.
그 아이디 보이는
쪽으로 쭉 가는 것 같은데?
점프하시면서
540 751 지금 지금 옴므님 봤어요.
선생님 뛰어드렸어요. 올라오세요.
저 옴므님.
이거 어디까지 끝이에요?
한참 오셔야 돼요. 한참 오셔야 돼요.
한참
더 가야 돼요?
지금 상황 어떻게 되고 있죠?
지금 저희 지금 삼성님 기지 땅굴로 쳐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저 잠시 렉 걸려갖고 껐다 킬게요.
잠깐 내 뒤에 누구예요?
그럼 저희 팀인 거는 막 저희 팀인 분 막 암호 같은 거 정하면 안 돼요? 우리 팀이 막고 있다 그러면 막 뭐 소리 내고 그러면.
아니, 나 무서워요. 따라오지 마요.
그리고 프로님.
네.
프로님 뭐지? 막 삼성님 같은 거 보이면 즉시 말씀해 주세요.
네.
삼성님 지금 기지 방어하고 있을 거거든요. 저 생각에 삼성님이 아마 땅을 샀을 것 같아요.
삼성님이?
네, 땅을 하나 샀을 거예요.
땅 사면 말해주지 않나요?
아니요, 땅은 안 말해줘요. 미사일밖에 안 말해주기 때문에.
저 지금 이 땅굴이요. 끝이 어디예요?
네네네. 계속 가면 돼요.
끝이 어디?
저 삼성국 들어왔거든요, 지금. 혼자?
혼자 들어가면 안 돼요.
아니, 이거
아무도 없어요.
그래요?
죄송한데
아이고 심장마비.
좌표가 이상한데요? 좌표가?
좌표가 이거 왜 더 1500대 아닌가? 1586?
좀 더 가야 되나요?
네, 더 가야 돼요. 1586이에요.
이 좌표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그 좌표. 1586.
3번이라 써있는데 그냥
여기 올라가는 길 있네요.
번호를 바꾼 건가?
저기 재밌는 보이신다.
저희는 언제 가나요?
자, 찾았어요. 삼성님 국가.
자, 가죠. 그럼 저희도 슬슬.
네, 여러분 들어오시고 지금 삼성님이 아마 땅을 사서 지금 딴 데 자기 원래 자기 가짜 기지에 진짜 기지에 숨어 있는 것 같거든요, 이제. 자, 일단은 여기 다 테러합시다, 여러분. 온 김에.
도착했습니다.
네, 저희 도착했고요. 자, 들어갑니다. 삼성님 기지로.
자, 가죠 다. 모두 가십시오.
3번 도착했습니다. 3번 아무도 없고요.
거기 다 대피했나 거기 진짜?
다 대피한 것 같아요, 지금.
자,
3번 갔다고요?
2번 아니에요?
2번이죠, 2번.
2번인데요?
아, 2번이에요.
바꿔놓은 거예요, 이거 바꿔놓은 거예요.
이거 바꿔놨어요. 3번으로.
그래요?
여기 어디야?
갑시다, 갑시다.
형님 이거 물에 빠져 죽지 않아요?
누가 봐도 3이 아닌데 이거는.
뭐지?
누가 봐도 죽은 것
그럼 저는 그거 좀 할게요.
어떤 거요?
뭐지? 삼성이 그거 옮긴 것 같으니까 저 뭐지? 땅 좀 둘러볼게요.
네네네.
네.
아니다, 구경할까?
잠깐만, 이게 좀 이상한데.
이거 잘못 온 건가?
왜요?
맞아요.
잘못 왔다고요?
맞아요.
1586.
저희 기지에서 왼쪽 방향으로 뛰어가시면 거기가 삼성국 땅이에요.
네, 맞아요.
기지 아무도 없는데요?
왼쪽으로 나가면 되는데.
네, 맞아요.
기지 아무도 없으면 털어야 돼요.
네, 터시고요.
털고 그냥 날려버리고 좀 땅 하나 더 남는 거네요, 그러면?
제트가 105인데?
저 고구마님 계신가요?
아, 이게, 쭉 파라고 했길래 쭉 팠는데, 이게 아닌가?
여기 진짜 3번 땅이.
아, 여기가 삼성국이구나, 그냥.
여기 진짜 3번 땅이에요. 여기 아닌 것
진짜 3번 땅인데 여기.
바로 옆이네요, 그러면.
3번 땅으로 이으셨네. 이거 잘못 이으셨네.
2번으로 그냥 저희 국가에서 왼쪽 가면 바로인데.
네, 바로 갑니다.
이쪽, 이쪽.
네.
자, 호호님 따라갑시다, 호호님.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이쪽으로.
아, 이거 물 다시 해체해주시고.
아, 심장 어택.
어허.
무서워.
자, 일로 갑시다.
호호님을 따라.
저기거든요. 저기 물에 빵꾸 났거든요, 아래. 저쪽으로 침입하시다.
갑시다. 뭐야, 나 왜 이리 꼈어?
흐름 타시고요, 물흐름.
네, 여러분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희.
네네.
자, 오징어 저거 잡아요.
아니요, 잡을 시간 없어요.
잡아야 돼요. 오징어는
잡았어요.
오징어 잡을 시간.
아, 진정해, 진정해.
잡았어요.
오징어 잡았어요.
다, 모두 여기서 대기.
잘했어요.
모두 여기서 대기.
할머니 위에서 잘 봐주세요.
다 보여요.
풀렸구나.
저기 어떤 사람 보이는데?
삼성국 저번 시간에요. 나무 쪽에 숨어 있었거든요. 나무 잎 사이에. 거기도 잘 보세요.
진짜
모두 대기, 모두 대기.
스피드 이 사람 누구죠?
저 서넹국이요.
서넹국이요.
모두 대기요.
빼주세요, 저.
들어갈 준비. 자, 재민님 우리 기지 상황은 어떻죠?
꼈는데 이거.
안전해요. 아무도 없어요.
자, 여기 빵꾸 뚫린 거 들어갑니다, 지금.
지금 여기 망한 것 같은데 다 여기 흙으로 fuck you 모양 그려놓고 다 튄 것 같아요.
그건 저번에 다 튀었나 진짜 땅 샀나?
땅 샀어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를 최대한 일단 그래도 하나 터뜨리는 게 낫죠.
터뜨리죠. 땅을 그냥 없애죠.
네, 땅을 없애요.
그리고 땅을 찾으세요.
네,
그리고 노란 미사일 하나 심어져 있을 테니까 조심하고.
자, 빨간 미사일 있으니까 괜찮아요. 자, 여러분 파기 시작하세요. 삼성님가 땅을 몇 번 땅으로 샀을라나?
아, 됐다. 아, 드디어 살았다.
아마 랜덤 사지 않았을까요?
아이고.
저 랜덤으로 샀겠죠?
설마 연나라인가?
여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다 털어요. 일단 다 털어요.
그거 미사일 있을 만한 곳. 그걸 찾아야 돼요. 미사일 어디다 숨겨놨을 텐데.
밑에 있는 분들은 다 누구세요? 다?
후추국이.
무서워.
네, 삼성님 땅이고. 저 아이디 봤는데?
예, 이번에 그냥 한 땅 없애기 프로젝트인가요?
네, 그렇죠. 일단 있는 땅 없애야죠.
다 배워갔는데.
지역 저거 누구죠?
저예요.
오케이, 오케이. 죽일 뻔했어요.
살벌하신
와, 살벌한데.
삼성님네 없애야 돼요.
일단은 그러면
노란 미사일이.
할머니 위에서 잘 봐주세요.
예.
안승.
조금 있으면 쏠 수 있지 않나?
네, 이게 좀 있으면 쓸 수 있어요. 자, 이제 여러분 다 5분 남았거든요. 미사일 쏠 시간.
네네.
자, 테러 최대한 여러분 이거 일단 창고 발견 못했죠?
네.
네네, 아직.
일단은 최대한 더 찾아보고 선생님이 다 바로 시간 되자마자 쏴주셔야 돼요.
네.
저희 그러면 미사일 거치대 되지 않나요?
그래.
렉이 좀 걸리는데.
이거 잘해놨다.
설마 실수로 핵 날리신 건 아니겠죠?
아니에요.
설마.
아니에요. 저 절대 들고 있어야지.
거치대 만들면은 혹시나 뭐 해체할 거기로 가서 발견해서 해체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제자리에서 쏘시는 게 나을 거예요.
할머니 어디 계세요?
저 옥상에 있어요, 옥상에.
네, 옥상.
없나? 결국 못 찾나? 삼성님네 창고 다 옮긴 것 같죠, 여러분?
네네.
오케이, 오케이.
제가 중간
노란 미사일도 없어 보이는데.
네, 노란 미사일은 지금 없는 것 같지만 선생님 빨간 미사일 하나 날리셔야 돼요. 그래도 안전 만약을 위해서.
투명 물약 빨고 그 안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네, 맞아요.
화살이 막혀있는데.
과연 낭비일 수도 있는데.
낭비여도 확실하게 죽이는 게 나으니까.
확실하게?
뭐지? 그쵸.
네. 선생님 1분 남았어요. 빨간 미사일부터 쏘셔야 돼요.
지금 빨간 미사일 지금 쏴도 상관없잖아요.
네, 빨간 미사일 지금 쏘세요.
지금 한번 쏴보세요, 펭귄님.
자, 원래 그 좌표 바로 알려주신 좌표에 쓰셔야 돼요.
네.
네, 제가 좌표 가르쳐 드릴게요.
네.
이거 뭐지?
아, 나 한번 죽을까?
같이 날리는 게 훨씬 이득일 텐데.
아니에요. 같이 날리면 이득 아닐걸요?
이거 땅굴 아니죠?
그러니까 빨간 미사일 쏘, 예?
아,
그러니까 빨간 미사일 쏘고 바로 핵 날리면은 그런가?
아니요, 빨간
빨간 미사일
배우거든요. 배우거든요. 집 앞에 배웠거든요.
네, 빨간 미사일 쏩니다, 지금.
네, 쏘세요. 집 앞에, 누구 집 앞에 배웠다고요?
지금 쐈어요, 빨간 미사일. 빨간 미사일 쐈거든요?
저희 국이 네.
잠시만요. 근데 1586 저거 아까 3번 땅 좌표 아니세요?
네.
아니란데?
1586이 3번 땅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Z가 달라요, Z.
Z가 달라요.
네, Z가 다르고 1586은 맞아요.
그래요?
일단 빨간 거 쐈습니다.
빨간 거 맞았어요. 어때요?
잠깐만요. 지금 내려오고 있는 거 보고 있어요.
뒤쪽으로 날린 거죠?
화이트 도그 누구예요?
저희 몰라요.
화이트 도그?
안 내려오는 것 같거든요?
3번으로 간 거 아니에요?
이거 노란 미사일
오른쪽으로 미사일이.
이번 땅 계신 분이 좌표 바로 찍어주시면 날리면 되잖아요.
15 마이너스 1580 그 다음에 Z108.
스카이프에 적어주세요, 미소님.
자, 마이너스 1573 그 다음에 Z107
1573에 107이요?
마이너스 1573에 107. 근데 빨간 미사일 안 날라왔죠, 여러분?
그 노란 미사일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쏘면 되나요, 미소님? 저 맞죠?
이거 노란 미사일 있는 것 같은데, 삼성님?
노란 미사일 있다고.
만약에 이 근처에 있으면 아마 노란 미사일이 이 근처에 있었다는 거는
아니면 미리 설치된 노란 미사일 아닌가요?
아니면 또 있어요. 만약에 있어요.
바닥을
방법이 몇 개 있어요. 막을 수 있는 안 보이는 데에서.
레이더 있으신 분 있어요?
레이더도 안 보여요.
노란 미사일.
펭귄님이 있으신데.
후추님이고요, 이건 후추님.
네네. 이 hi.
Hi. 자, 그럼 일단 쏠까요, 선생님? 도박?
저거 마이너스 1573에 Z107 맞죠?
네, 맞아요. 자, 만약에 네, 돌이요?
돌 좀 있어요? 네.
지금 좌표 입력합니다.
네.
지금 떨려요.
지금
1573에 107 맞죠? 마이너스 1573에 107.
네.
밖으로 나가야 되죠.
자, 봐봐요.
다들 도망치셔야 될 것 같은데.
맞죠? 도망쳐요, 일단. 도망치고 말하세요. 도망치시면 말하세요. 쏩니다.
네.
어디 있지?
어떤 철셋이 누구 온 것 같아요. 우리 국가에.
우리 국가예요? 자, 우리는 우리 국가로 다시 돌아가요.
네네.
근데
우리 국가. 네네.
도망치면 말하세요.
사라졌어요, 오케이.
나왔어.
마블띵님인가?
아니요, 마블띵님은 없어요.
패스.
지금 쏩니다, 그냥.
네.
지금 방어미사일 없죠? 마이너스 1573에 자, 씁니다.
Z107.
썼어요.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썼어요. 과연.
빨간 미사일 와요.
채팅 치지 마세요.
자, 빨간 미사일 오면 그냥 맞아요, 그거.
헐, 해 터졌다.
어떻게 됐어요?
판단이 일본분 채팅 치지
렉 걸렸어요, 렉 걸렸어요.
예?
멈췄어요.
바로?
지금 렉 걸렸어요.
저희
풀렸다, 풀렸다.
저희 국가 멸망했어요, 누가.
예?
예?
멸망했어요.
재민님 우리요?
어디 국이요?
예.
왜요?
미소님.
아니, 빨간 미사일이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네.
빨간 뒤에 바로 쏜 거일 거예요.
네, 바로 쐈어요.
여기 터졌다.
저 미사일 레이더로 몇 개 설치된지.
아니, 이거 삼성님네 멸망했는데?
뭐야? 어떻게 된 거예요?
공동?
삼성님네 멸망.
아, 우리도 멸망했어요.
미소님네도 터지신 거예요, 지금.
두 개 다, 다요?
그렇게
네.
아, 이거 타이밍 맞게 했는데 못 막았어요.
그거
두 개 날아간 거예요?
네.
노란 미사일 계속 설치하겠다.
뭐야?
빨간 미사일이랑 핵미사일 동시에 날라왔거든요. 어떻게 막을 수가 없어요.
일단은 그래도 그러면은 그쪽은 이제 자원이 없는 걸로 그러면은 그걸 못 산 건가, 땅을?
뭐지? 아니 근데 삼성이 땅도 뭐지? 터졌잖아.
네.
그러니까 둘 다 멸망한 거 아니에요?
둘 다 그럼 같이 자멸인가요?
같이 멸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소님네 나라 만약에 방어할 마음이 있었으면은
뭐야?
네.
못 막은 게 미소님네 나라가 터지면서 렉이 걸렸잖아요.
네네.
그러면서 노란 미사일을 설치 못해서 삼성님네 땅도 터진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방어 안 하고 미소님 죽이면서 같이 죽자 이 마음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거
그러면은
하나 있을 수도 있죠.
배신이 너무 뭐 마음이 아팠던 거야. 그 삼성님 입장에선. 얼마나 배신하고
근데 오늘 미사일을 구매했다는 거는 우리가 한 번밖에 안 떴는데.
이게
아, 이거 어떻게.
일단 세계는 한 번밖에 안 떠요.
그럼 재민이
삼성님이 우리 다음에 쓴 거 맞아요.
네, 저 죽었어요.
같은데.
그럼 들어오시면 안 돼.
미소님 멸망했나요?
아니요, 리스폰 가능해요.
어떻게 된 거야?
그럼 어떻게 된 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설명 좀 해주실래요?
그 동시 멸망이에요? 아니 뭐야?
그냥 동시 그거 아닌가? 그럼 이렇게 되면?
네, 그럼 지금 스폰 가능한 거죠? 전쟁.
네, 이게 스폰 가능한 거긴 한데 이게 뭐지?
예.
어떻게 된 거죠?
그러니까
땅이 의도적으로 두 개 땅 터뜨릴 마음이 없었으니까.
이게 터진
그러면 삼성님이 우리랑 진짜 같이 죽으려고 이거 설마
삼성님이 진짜 배신할 진짜 복수한 거 같은데?
삼성이 설마 농계한 거예요?
설마.
삼성이 농계한 거 같은데?
한 거 같은데? 내 생각엔?
진짜 농계야 삼성이?
그럼 지금 서넹님이랑 저희
아니죠. 땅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땅이 있을 수도 있죠.
미소님네나 아니면은
삼성이 진짜 도박에서 많이
아, 미소야 너 땅 있어?
아니 없지.
어떻게?
어?
일단 전쟁 끝났으니까 여러분 다 거기서 나오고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전쟁 끝난 사람 리스폰 다 치시고.
이거 netherrack 있나요, 원래?
Netherrack 없. 아, netherrack 저분들 예전 그거예요.
네, 여러분 일단은 우리 방으로 갈게요.
네. 일단 저희
여러분 뭐, 잠깐만 수고하셨어요.
네.
계획대로야.
저기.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기요. 와우. 전쟁 끝났는데 사람 때려도 돼요?
아니, 때려도 되는데 도망가세요 그냥.
어휴,
자유전.